세계 곳곳에서 수많은 사람들이 하나의 언어를 향해 마음을 열고 있습니다. 바로 한글. 단순한 문자가 아니라 수천 년의 역사를 품은 그 언어는 이제 국경을 넘어 전 세계인의 가슴을 울리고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한글을 만나 인생이 달라진 한 사람이 있습니다. 미국에서 태어나 다양한 문화 속에서 자란 사라. 그녀에게 한국어는 단순한 학문이 아니라 새로운 세상을 여는 열쇠였습니다. 우연한 계기로 K-팝에 빠지게 되었고 한국의 드라마, 음식, 그리고 문화를 알아갈수록 그녀의 마음 한켠에 자리 잡은 작은 호기심은 어느새 커다란 꿈으로 변했습니다. 사라에게 한국어와 한글은 단순한 언어 그 이상이었습니다. 수많은 언어를 접해온 그녀였지만 한글의 과학적이고도 예술적인 구조는 그녀의 마음을 단숨에 사로잡았죠. 한글은 누군가에겐 어려운 외국어일 수 있지만 그녀에겐 그 자체로 매혹적이었습니다. 처음 한글을 배웠을 때 그 단순하면서도 완벽한 원리들에 정말 놀랐어요. 음성구조에 맞춘 문자라니 정말 천재적인 발상이라고 생각했죠. 한국어를 배울수록 이 언어가 담고 있는 깊이와 아름다움에 빠져들게 됐어요. 한글은 그저 학습의 대상이 아니라 그 자체로 하나의 문화입니다. 그리고 지금 사라는 한국에서 새로운 삶을 살고 있습니다. 그녀는 한국의 길을 걷고 한국의 문화를 즐기며 한글의 아름다움을 세계에 전하고자 합니다. 사라뿐만이 아닙니다. 전 세계 수많은 이들이 한국을 향해 다가오고 있습니다. K-팝, K-드라마, 그리고 무엇보다도 그 모든 것을 가능하게 한 한글의 힘. 이제 당신도 그 감동의 이야기를 함께 하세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한국에서 교환학생으로 지내고 있는 사라입니다. 한국에서의 생활은 저에게 매일매일이 새로운 모험이자 배움의 기회로 다가오고 있어요. 오늘은 그 중에서도 제가 한국어와 한글을 배우면서 느낀 감동과 한국 문화 속에서 한글의 놀라움을 체험한 이야기를 들려드리려고 합니다. 먼저 저는 미국에서 태어나고 자랐고 어릴 때부터 항상 언어와 문화에 대한 관심이 많았어요. 특히 미국에서는 다양한 인종과 문화가 함께 공존하다 보니 자연스럽게 여러 언어를 접할 기회가 많았죠. 스페인어, 프랑스어 같은 유럽권 언어뿐만 아니라 아시아 언어들도 제게 큰 호기심을 불러일으켰습니다. 그런데 제가 한국어와 한글에 대해 본격적으로 관심을 갖게 된 계기는 조금 특별합니다. 고등학생 시절 어느 날 우연히 친구가 보여준 BTS의 뮤직비디오가 그 시작이었어요. 그때만 해도 한국 음악에 대해 잘 알지 못했는데 그 영상을 보는 순간 새로운 세계가 열린 것 같았죠. 뭔가 이질적이지만 매력적이고 그들의 음악뿐만 아니라 무대 연출, 영상미, 그리고 무엇보다 한국어로 부르는 노랫말이 저를 사로잡았어요. 한국어는 처음 들어본 언어였는데 그 소리가 어딘지 모르게 아름답고 리드미컬하게 느껴졌습니다. 그 후로 저는 자연스럽게 K-팝에 빠져들었어요. 특히 BTS와 블랙핑크의 음악을 통해 한국어를 접할 기회가 많아졌죠. 가사를 하나하나 번역해보기도 하고 발음이 궁금해 한국어로 따라 부르기도 하면서 한국어에 대한 호기심이 커지기 시작했습니다. 그때부터 K-팝 노래를 듣고 가사 속에 담긴 뜻을 이해하기 위해 구글 번역기를 켜서 하나씩 해석해보는 게 일상이 되었죠. 노래 가사를 조금씩 해석하다 보니 한국어가 정말 독특하고 구조적으로 흥미로운 언어라는 것을 느꼈어요. 영어와 완전히 다른 문법 체계였지만 그 매력이 저를 한국어 학습으로 자연스럽게 이끌었던 것 같아요. 하지만 단순히 K-팝에만 머물러 있던 건 아니었어요. 한국 드라마에도 점점 관심이 생기기 시작했습니다. 처음 접한 드라마는 넷플릭스에서 우연히 보게 된 사랑의 불시착이었어요. 주인공들의 감정 연기가 너무나도 생생하게 다가와서 자막을 통해 내용을 이해하는 것만으로는 부족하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직접 한국어를 알아들으면서 드라마를 감상하면 더 큰 감동을 느낄 수 있지 않을까 싶었죠. 드라마 속 주인공들이 한국어로 주고받는 대화가 정말 매력적으로 들렸고 한국어를 배워서 이 아름다운 언어를 이해하고 싶다는 열망이 점점 커졌습니다. 그 무렵 저는 한국어를 정식으로 배워보기로 결심했어요. 사실 그전까지는 영어, 스페인어 등 서양 언어들만 접해왔던 터라 한국어라는 새로운 언어를 배우는 것이 조금 두렵기도 했어요. 하지만 동시에 그 언어의 매력에 깊이 빠져 있었기 때문에 도전해보자는 마음이 더 컸죠. 그래서 고등학교 3학년이 끝나고 나서 인터넷을 통해 온라인 한국어 수업을 들으며 기초부터 배우기 시작했습니다. 처음에는 한국어의 문법 구조가 정말 생소하게 느껴졌어요. 영어와는 너무 다르잖아요. 예를 들면 영어는 문장에서 주어 동사 목적어 순서로 말을 하지만 한국어는 주어 목적어 동사 순으로 말하는 게 정말 낯설었어요. 단어를 배우는 것도 어려웠고요. 그리고 무엇보다 가장 충격적이었던 건 한글이라는 새로운 문자 체계였습니다. 영어와는 완전히 다른 형태의 글자들이 처음에는 그저 그림처럼 보였어요. 하지만 막상 한글을 배우기 시작하면서 그 편리함과 과학적인 구조에 크게 감탄하게 되었습니다. 처음 배웠을 때는 자음과 모음이 어떻게 결합되는지도 몰랐는데 한글이 발음 기관의 모양을 본떠서 만들어졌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을 때 정말 기발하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자음은 입 모양을 본떠 만들었고 놓은 혀가 위치하는 모양을 본떴다는 것을 알게 되자 한글은 정말 세계 어디에서도 찾아보기 힘든 과학적인 문자라는 걸 깨닫게 되었죠. 그리고 이러한 한글의 과학성 덕분에 한국어는 배우기 쉬운 언어로 여겨질 수밖에 없다는 것도 느끼게 되었습니다. 또한 한글은 자음과 모음만 알고 나면 모든 소리를 조합할 수 있다는 점이 특히 매력적이었어요. 영어 알파벳은 단순히 소리와 문자를 대응시키는 방식이지만 한글은 자음과 모음을 자유롭게 결합해 소리를 만들어낼 수 있다는 점에서 훨씬 효율적이고 창의적이라는 생각이 들었죠. 자음과 모음만으로 단어가 어떻게 완성되는지 배우면서 한글의 시스템이 정말 놀랍다는 걸 깨달았습니다. 그렇게 한국어를 배우기 시작한 지 1년쯤 되었을 때 드디어 한국에 교환학생으로 올 수 있는 기회가 생겼습니다. 한국에 오기 전까지만 해도 저는 단순히 K-팝과 K-드라마에 대한 호기심 때문에 한국어를 배운다고 생각했어요. 하지만 막상 한국에 와서 직접 한국어로 대화하고 한글로 쓰인 간판이나 책을 읽으면서 한국어와 한글이 그저 대중문화의 도구가 아니라 훨씬 더 깊이 있는 언어라는 것을 깨닫게 되었죠. 그리고 그 언어 속에 담긴 한국의 역사와 문화에 대해서도 더 많이 배우게 되었습니다. 특히 한국에 와서 만난 친구들과의 대화를 통해 한국어는 사람들 간의 관계를 더욱 따뜻하게 만들어주는 언어라는 것을 실감하게 되었어요. 존댓말과 반말, 그리고 한국어 특유의 정서가 담긴 표현들은 쉽게 전달할 수 없는 감정을 담고 있더라고요. 언어는 그 나라의 문화를 반영한다는 말이 정말 맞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한국어를 배우면서 제가 받은 질문 중 가장 많이 받은 질문은 한국어가 정말 어렵지 않느냐는 것이었어요. 사실 처음에는 어렵다고 생각했지만 배우다 보면 한글의 논리적이고 체계적인 구조 덕분에 금방 익힐 수 있었어요. 특히 한국어는 소리와 문자가 매우 직관적으로 연결되어 있어서 발음하기도 쓰기도 쉽다는 점이 큰 장점이었죠. 이 경험을 통해 저는 친구들에게도 한국어와 한글을 소개하고 싶다는 생각을 하게 되었어요. 저처럼 처음에는 막막하게 느낄지라도 한글의 매력을 알게 된다면 누구나 쉽게 배울 수 있다는 자신감이 생겼습니다. 그리고 한국어를 배우는 것이 단순히 언어 하나를 배우는 것을 넘어 한국 문화에 대한 깊은 이해를 가져다 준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처음에는 한국어가 굉장히 어려워 보였어요. 영어와는 완전히 다른 구조와 글자체 때문이었죠. 하지만 한국에 교환학생으로 와서 한글에 대해 제대로 배우기 시작하면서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한글이 훨씬 체계적이고 배우기 쉬운 문자라는 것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특히 한국에서 경험한 가장 큰 놀라움 중 하나는 한국어와 한글이 전 세계에서 점점 더 많은 사람들에게 사랑받고 있다는 사실이었어요. 최근 몇 년 동안 K-팝과 K-드라마가 전 세계적으로 인기를 끌면서 한국어를 배우려는 사람들이 급증하고 있다고 하더라고요. 실제로 제가 다니고 있는 한국 대학에서도 외국인 학생들 사이에서 한국어 강좌의 경쟁률이 점점 치열해지고 있다는 이야기를 자주 듣게 됩니다. 한국어 강좌에 수강 신청을 하려면 경쟁이 매우 치열하고 일부 인기 있는 강좌는 등록 시작과 동시에 마감된다고 해요. 특히 유럽과 미국, 남미 등에서도 한국어를 배우기 위해 한국으로 유학을 오는 학생들이 많아졌다고 하니 한국어와 한글의 인기가 얼마나 대단한지 실감하게 되었습니다. 실제로 제가 있는 캠퍼스에서도 한국어를 배우려는 외국인 학생들이 매년 늘어나고 있고 이제는 아시아를 넘어 전 세계에서 한국어에 대한 관심이 점점 더 높아지고 있는 것을 느낄 수 있어요. 저는 대학에 다니면서 주변 친구들에게 한글의 우수성을 자주 이야기하게 되는데요. 한글은 다른 아시아권 언어들과 비교할 때 그 우수성이 더욱 빛납니다. 아시아에서 주요 언어로는 중국어, 일본어, 그리고 인도의 다양한 언어들이 있는데요. 이 언어들과 비교했을 때 한글의 우수성과 편리함을 쉽게 느낄 수 있었습니다. 먼저 중국어와 비교해 볼게요. 중국어는 표의 문자, 즉 한자를 사용하죠. 한자는 그 자체로 하나의 의미를 가지고 있는 문자이기 때문에 수많은 글자들을 외워야만 합니다. 상용 한자만 해도 3,000자에서 5,000자에 달하는데 중국어를 배우려면 이러한 많은 글자를 외워야 하죠. 게다가 중국어는 성조가 있어서 똑같은 의미라도 성조에 따라 의미가 완전히 달라지기 때문에 발음을 배우는 데에도 어려움이 있습니다. 실제로 저는 대학에서 중국어 수업도 들었었는데 성조와 한자의 조합을 배우면서 머리가 아파했던 기억이 있어요. 중국의 역사적인 배경을 이해하는데 한자가 중요한 역할을 하긴 하지만 배우기 어렵고 복잡하다는 단점이 있죠. 한자를 배우는 데는 시간이 많이 걸리고 성조까지 익혀야 하다 보니 중국어는 아무래도 외국인들이 배우기 힘든 언어 중 하나로 꼽힙니다. 반면에 한글은 자음과 모음의 조합만으로 모든 소리를 표현할 수 있는 음소 문자예요. 자음과 모음을 조합하여 단어를 만들고 문장을 구성하는 방식은 매우 간단하고 체계적입니다. 예를 들어 고과 아를 조합하면 가라는 글자가 나오고 고과 어를 조합하면 거가 되는 식이죠. 이러한 조합의 방식 덕분에 외국인들이 한글을 배우는 데 있어 훨씬 쉽게 다가갈 수 있습니다. 그 덕분에 많은 사람들이 짧은 시간 안에 한글을 익히고 한국어를 배우는데 큰 어려움을 느끼지 않는다고 해요. 다음으로 일본어를 보죠. 일본어는 히라가나와 가타카나, 그리고 한자를 함께 사용해요. 일본어 문자는 한자처럼 표의 문자와 음소 문자가 혼합되어 있는 구조입니다. 일본어의 문법적 체계나 발음은 한글보다는 덜 복잡할 수 있지만 한자 학습이 필수이기 때문에 학습 속도가 한글에 비해 훨씬 느릴 수 있어요. 특히 일본어에서 한자를 읽을 때는 여러 가지 읽는 방식이 있어서 같은 한자라도 상황에 따라 읽는 방법이 다르기 때문에 외국인들이 혼란스러워하곤 하죠. 반면 한글은 매우 직관적이고 체계적인 문자 체계를 가지고 있어요. 자음과 모음의 결합을 통해 간단하게 소리를 낼 수 있고 그 구조 자체가 발음, 기관의 모양을 본떠 만들어졌기 때문에 발음을 배우는 데도 큰 도움이 됩니다. 예를 들어 샤은 이빨 모양을 본뜬 글자고 무은 입 모양을 본떠 만들었다고 하죠. 이렇게 한글은 시각적으로도 발음 기관의 모양을 쉽게 표현할 수 있는 구조를 가지고 있어 배우기 편리한 언어입니다. 그 외에도 인도의 다양한 언어들과 비교했을 때 한글은 학습의 편의성에서 우위를 점합니다. 인도는 여러 언어가 공존하는 나라로 대표적인 언어로는 힌디어와 타밀어 등이 있어요. 이 언어들은 각기 다른 문자 체계를 사용하고 있고 그중 일부는 소리와 문자를 1대1로 연결하기 어려운 경우가 많아요. 특히 타밀어는 알파벳의 개수가 200개가 넘기 때문에 외국인이 배우기에는 상당히 까다로운 편입니다. 힌디어는 데바나가리 문자로 적히는데 한글처럼 자음과 모음이 조합되는 방식이긴 하지만 문자의 모양이 복잡하고 문장 내에서 문자의 형태가 변형되는 경우가 많아 학습이 어렵습니다. 이와 달리 한글은 14개의 자음과 10개의 모음만으로도 모든 소리를 표현할 수 있는 매우 효율적인 문자 체계를 가지고 있습니다. 한글의 자음과 모음은 결합하여 음절을 형성하는데 그 결합 방식이 매우 규칙적이고 일관되기 때문에 처음 배우는 사람들도 쉽게 이해할 수 있죠. 이러한 점에서 한글은 힌디어나 타밀어 같은 복잡한 언어에 비해 훨씬 배우기 쉬운 문자라고 할 수 있습니다. 한국어는 K-팝, K-드라마 등 한국 문화가 세계적으로 확산됨에 따라 더 많은 사람들이 배우고 싶어하는 언어가 되고 있습니다. 예전에는 스페인어, 중국어, 프랑스어 같은 언어들이 주요 외국어로 꼽혔지만 이제는 한국어가 그 자리를 차지하고 있어요. 그만큼 한국어와 한글에 대한 관심이 전 세계적으로 확산되고 있다는 것이죠. 게다가 한국어를 배우는 학생들의 연령대도 다양해지고 있는데요. 젊은 층뿐만 아니라 중장년층도 K-드라마나 K-팝에 빠져 한국어를 배우는 경우가 많아지고 있답니다. 넷플릭스 같은 스트리밍 플랫폼에서 한국 드라마가 자주 상영되다 보니 그 드라마를 자막 없이 이해하고자 한국어를 배우는 사람들이 늘고 있다는 이야기도 있습니다. 이러한 현상은 한국어가 단순한 언어 이상의 의미를 가진다는 점을 보여줍니다. 한국어는 이제 문화적 상징이 되었고 한글은 그 상징을 담아내는 도구로서 전 세계 사람들에게 사랑받고 있습니다. 저는 한국에서 교환학생으로 지내면서 이러한 변화의 중심에 있다는 것이 참으로 흥미롭고 자랑스럽습니다. 또한 한국어와 한글은 디지털 시대에 특히 적합한 문자 체계이기도 합니다. 한글은 유니코드 표준에 포함되어 있어 전 세계 어디서나 컴퓨터나 스마트폰에서 쉽게 입력하고 사용할 수 있습니다. 한글의 자판 배열은 자음과 모음을 좌우로 나눠 배치해 빠르고 정확하게 입력할 수 있는 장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러한 점에서 한글은 디지털 환경에서도 매우 효율적으로 사용될 수 있는 문자라고 할 수 있습니다. 사실 처음 한국에 올 때만 해도 저는 한국어가 너무 어렵고 복잡할 거라는 걱정이 많았어요. 하지만 배우면 배울수록 한글이 얼마나 효율적이고 과학적으로 설계된 문자 체계인지를 깨닫게 되었습니다. 그 덕분에 한국어를 배우는 과정도 점점 더 재미있고 흥미로워졌죠. 특히 한글은 다른 아시아 언어들과 비교했을 때 그 학습의 용이성에서 큰 차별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는 세종대왕이 한글을 창제할 때부터 백성들이 쉽게 배울 수 있도록 설계되었기 때문입니다. 한글의 우수성은 그 학습의 용이성에만 있는 것이 아닙니다. 한글은 발음 기호와 자음, 모음의 결합으로 모든 소리를 표현할 수 있는 유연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는 그 어떤 언어와도 비교할 수 없는 독창적인 시스템이죠. 세계 여러 언어들 중에서도 한글처럼 모든 소리를 표현할 수 있는 문자 체계는 드뭅니다. 저는 앞으로도 한국어를 더 열심히 배우고 한국 문화를 더 깊이 이해하려고 합니다. 그리고 한국어와 한글의 매력을 전 세계 사람들에게 더 널리 알리고 싶어요. 한국어는 단순히 언어 그 이상이고 한글은 그 언어를 담아내는 과학적인 도구입니다. 한글 덕분에 한국은 문맹률이 낮아졌고 교육의 기회가 확대되었죠. 그리고 이제는 그 우수성이 세계적으로 인정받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제가 한국어를 배우고 한국 문화를 경험하면서 느꼈던 이 특별한 경험을 본국의 친구들이 많이 부러워하고 있어요. 친구들 중에는 한국 드라마나 케이팝에 푹 빠진 사람들이 많아서 저에게 자꾸 한국어를 어떻게 배우냐고 물어보곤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더 열심히 한국어를 배워서 친구들이 쉽게 한국어를 배울 수 있도록 도와주고 싶다는 생각을 하게 되었어요. 한국어와 한글의 매력을 더 많은 사람들에게 알릴 수 있는 기회가 생긴다면 정말 기쁠 것 같아요. 저도 한글 공부 더욱 열심히 할게요. 오늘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잠깐, 오늘의 사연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초가을에 어울리지 않는 무시무시한 폭염 속에 항상 건강하시길 바라며 다음엔 더 아름다운 이야기로 여러분을 찾아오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